간식 사냥꾼 배달기사님. 배달 가다 보면은 간식 같은 거 올려놓는 가게들 많잖아요. 뭐 초코바부터 해서 사탕 등등 되게 많은데 기분이 별로네요. 이러지들 맙시다. 작은 가게 하나 오픈해서 장사를 시작했습니다. 배달 많지는 않고요. 평균 5건 정도밖에 안 됩니다. 배달 한 건에 얼마 남지도 않는다고 하는데 평균 5건이면 홀장사도 같이 하시는 분이겠죠? 배달 전문점인데 5건이면 살기 힘들 겁니다. 못해도 한 30건은 돼야 입에 풀칠이라도 하실 텐데 배달 전문점은 아닌 것 같고, 저도 배민쿠팡 가끔 했었고 지금도 가끔 하기 때문에 추운데 고생하는 거 잘 압니다. 수고하시라고 픽업하는 곳에 음료랑 초콜릿, 사탕, 쿠키 등 가져가라고 놔뒀습니다. 배달이 많지 않아 아주 많이씩 놓는 건 아니지만요. 하루치는 충분하게 놓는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아침에 세팅해 놓은 거 다 가져가셨네요. 보니까 배달이 2건 있었습니다. 두 분이 오셨으니까 그 둘 중 한 명이 범인이겠죠. 이건 예의, 배려 아닌가요? 마지막 남은 한두 개 다 집어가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공짜로 드리는 거니 아깝고 그런 게 아니라 기분이 좋지가 않네요. 어딜 가나 이런 사람들이 있는 겁니까? 이상한 사람 비일비재 할 텐데 장사 시작 얼마 안 돼서 마음에 타격이 있네요. 뭐 얼마나 올려놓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오픈하고 2명 왔는데 픽업하는 곳에 여기 음료랑 초콜릿, 사탕, 쿠키 올려놓은 걸 다 가져갔다. 둘이서 나눠서 가져갔는지 아니면 한 명이 많이 가져갔는지 모르겠지만 허탈하겠죠? 업장 같은데 초코바 쬐까만한 거 있잖아요. 그거 놓는 데도 있고 사탕 놓는 데도 있고 뭐 하나씩 가져가세요 이런 데 있거든? 나 불편해서 못 가져가겠던데? 아니 뭔가 못 건들겠어. 그래서 그냥 오는데 이 기사님이 배가 너무 많이 고프셨는지 모르겠지만 이걸 다 싹쓸이 해야겠다. 뭐라고 할까? 염치가 없다고 해야 될까요? 다른 기사님도 먹을 수 있게 하나만 가져가던지 사장님 생각해서라도 하나만 가져가던지 해야 되는데 이걸 싹 쓸어갔다고 합니다. 오픈조가. <laughs> 아침밥을 여기서 이렇게 해결하네. 아침밥을. 야, 이러면 안 돼. 아 근데 이런 기사님 많이 없긴 할 텐데 내가 이렇게 지켜봐도 항상 그 초코바가 많아. 항상 사탕이 많이 남아있어. 안 가져가시더라고. 저는 오히려 사장님이 갖다 주면 그제서야 먹습니다. 조리대기 있을 때 미안하니까 자 이거 하나 주세요 이러면서 초코바 하나씩 주잖아요. 뭐 사탕 하나 주거나 그러면은 그제서야 감사합니다 하고 먹지, 평소에는 눈치 보여가지고 건들지도 않습니다 저는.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다른 기사님도 안 건들더라고. 눈치가 보여서 그런지 아니면 그냥 아 내가 사 먹는 게 마음 편해 이건지 모르겠지만 안 드셔. 이 사람이 좀 독특한 것 같아. 아 저는 사장님이 가져가라 하면은 가져가는데 그전에는 그냥 안 건듭니다. 제가 사 먹는 게 마음 편하기도 하고 뭐 눈치가 좀 보여. 눈치 보라고 놓은 건 아니겠지만 저 스스로 그냥 불편해가지고 안 건듭니다. 사장님이 줘야 먹지. 현재 같은 업종일 하더라도 황당한 분 종종 있습니다. 괜히 조대 같이 기다리다가 제가 황당할 때가 있어요. 이거는 배달일이라서 그런 게 아니라 모든 게 마찬가지야. 뭐 식당 일을 하든 회사를 가든 학원을 하든 뭐든 간에 여러 사람의 군상이 있습니다. 착한 사람이 있으면은 뭐 나쁜 사람 있고 이상한 사람 있고 독특한 사람 있고 재밌는 사람 있고 이런 것처럼 그냥 나눠지는 것 같아. 간식 먹는 거 먹는 라이더 거의 없습니다. 사장님이 직접 손으로 주지 않는 이상 아무도 안 가져갈 텐데. 그렇습니다. 제가 본 가게도 그렇다니까? 안 가져가. 1년째 자유시간이 안 없어지고 있어. <laughs> 잘 안 가져가요.